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곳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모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 주님 앞에 담대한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예배에 참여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말씀을 듣도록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모인 주의 자녀들 중에 혹시 병약하여 아픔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강건하게 해 주시옵소서. 종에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하도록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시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귀한 예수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구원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귀한 예수 우리 다시 한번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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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오늘의 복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마가복음 구 장의 이야기로 예수께서 변화산에서 용모가 해처럼 변화되어 엘리야와 모세와 대화하시는 모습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보이신 후 하산하자 나머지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논쟁을 하고 있어 가까이 가보니 벙어리 귀신 들린 청년이 거품을 흘리며 땅바닥에 이리저리 몸을 굴리며 경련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청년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호소합니다. 이 아들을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하였지만 고치지 못하였으니 할 수 있거든 제발 고쳐주십시오 간청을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대답하시자 그 아버지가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들을 도와주소서라고 부르짖습니다. 곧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 청년을 고쳐주시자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느냐고 제자들이 묻습니다. 기도 외에는 귀신이 나가지 않는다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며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개역 성경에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이 없으나 흠정역 케이제이브이 성경에는 기도와 금식을 통하지 않고는 귀신이 나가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전하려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믿음과 부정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 모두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있다고 하지만 모든 일을 대하는 태도를 살펴보면 믿는 것인지 안 믿는 것인지 어정쩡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무엇을 믿는다는 것인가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 예수? 갈라디아서 삼 장에 믿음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십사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우리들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방인인 우리들이나 유대인들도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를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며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곧 예수입니다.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호소하던 아버지가 처음에 어떤 말을 하였습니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도와주옵소서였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올 때에 혹시 예수께서 고치실지도 모른다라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믿음의 자세가 아닙니다. 부정적인 마음일 뿐입니다. 부정적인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믿음만을 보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어찌했습니까? 믿음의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명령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향하여 그 청년에게서 떠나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바울이 두란노 사원에서 이 년간 전도하며 병자를 고치는데 마술을 하는 유대인들이 이것을 흉내내며 예수 이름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내려고 시도하니 귀신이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만 너희는 누구냐라고 하며 귀신 들린 사람이 이들에게 뛰어오르자 기겁을 하고 도망을 쳤다고 하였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무슨 일에서나 무슨 말에서든지 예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청년의 아버지에게 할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책망하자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예수를 향한 큰 믿음이 있더라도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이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다 하여 자랑하거나 교만하면 안 됩니다. 긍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은 무슨 일에서든지 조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마음이 급하여 어떤 문제가 있으면 어쩔 줄을 모릅니다.
긍정적인 믿음의 사람은 현재를 바라보지 않고 조금 더 앞을 내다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습니다. 믿음은 현재 일어나는 것을 보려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내일, 며칠 후, 한참 후에 일어날 일들을 실상처럼 그려보는 것입니다. 사십, 오십이 년 전 조용기 목사의 설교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믿음은 사기치는 것 비슷하다. 아무것도 없는 현재에 무엇인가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믿음으로 바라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 진리이므로 우리는 믿고 기다려야 한다. 옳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오늘 당장에 무언가 내 앞에서 이루어져야 믿게 됩니다. 보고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였던 도마는 자신의 손가락을 예수님 못자국에 넣어 보아야 믿을 수 있다고 하였지요. 제자들과 도마가 같이 있을 때에 예수께서 다시 오시어 도마에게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라고 하십니다. 도마가 부활의 주님을 인정하자 보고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된 자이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많은 별들처럼 자손을 주시마 말씀하시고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십오 년을 날마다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기다려 백 살에 드디어 이삭을 얻었습니다. 사라는 그 긴 날을 기다리지 못하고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 동침케 하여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로 수천 년이 지난 오늘 이스마엘의 후손 이슬람 국가들과 이삭의 후손인 이스라엘은 원수가 되어 수천 년을 싸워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믿음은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 긍정적이라 답했습니다. 불평이나 원망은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 부정적이라 했습니다. 그것은 믿음인가 불신인가? 불신이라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매사에 느긋해야 합니다. 예전에는 급한 편에 속했었더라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 오래 참음과 절제의 은사를 받으면 매사에 달라지게 됩니다.
주 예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성령님께 맡겨 보십시오. 성령님께서는 기꺼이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잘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걱정되는 일, 답답하게도 잘 안 풀리는 일, 자신을 평안하지 않게 하는 일, 모든 염려되는 것들을 주께 맡겨 버리십시오. 이 시간부터 매사를 긍정적인 눈을 크게 뜨고서 눈앞이 아닌 좀 더 앞을 내다보십시오. 그리고 잘 되는 생각으로 잘 되어질 것을 그려보십시오. 좋은 결과를 얻게 될 때 주님께 어떻게 감사할 것인가도 생각해 두십시오. 모든 일이 잘 되어질 것입니다. 한성교회 찬양팀이 불러준 찬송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를 집회 때 부르면 시작하자마자 곧 중단시키고 다시 부르기를 여러 번 하게 합니다. 교인들은 제가 왜 그러는지를 모르지요. 여러분은 이해하셨나요? 구주 예수를 의지하고 믿는 것은 구원받게 된 일로 생각만 해도 심히 기쁜 일입니다. 그런데 입술로는 기쁘다고 하면서 찬송 부르는 얼굴들 표정에서 기쁜 모습을 볼 수 없고 대부분 무덤덤한 얼굴들이기 때문입니다. 인도하는 박전도사의 표정을 보세요. 기쁨이 넘쳐 흐릅니다. 곳곳에서 기쁨이 넘치는 얼굴 표정들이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 찬송을 시작할 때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박전도사처럼 기쁨으로 찬송을 불렀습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은 성도의 찬송은 기쁨이 넘쳐야 옳겠지요. 찬송은 예수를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라 하였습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일이 즐거워야 하겠지요. 긍정적인 믿음의 사람들은 찬송을 부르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성경을 읽는 것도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여러분의 생활 전체가 긍정적인 믿음으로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봉헌은 예배에서의 한 요소입니다. 헌금, 예물 다 중요하지만 헌신, 나 자신을 온전한 제물로 드리려는 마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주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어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어린 양의 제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보혜사 성령님의 쉼없는 교통하심이 주님 앞에 서는 나를 위하여 긍정적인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맡은 일에 충성하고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그 손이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